어, 로딩 중!
나도 할래 쏠래. <laughs>
아,
어, 일어났어.
왔습니다.
야, 총 한번 보여드려라.
어이구.
어머, 어머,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안녕하세요.
아니야, 뭐, 총 어디 있어요?
<laughs>
총 여기 있잖아.
저기?
아, 오, 오.
오, <laughs> 무서워, 무서워.
뭐야, 뭐야.
우리 문명인이다.
어, 문명이면 맞아?
엄, 야, 쏴봐. 야, 죽여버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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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죠. 밑에, 밑에 왜, 없- 밑에 왜 아무것도 안 걸치고 있어?
아, 저희 파밍 나갈 거라서.
너도야.
이거는
너도 안 고치고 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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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야, 일단은 너, 야, 얘, 얘 클랜 좀, 카토야.
가족이구나.
네.
얘 클랜 좀 넣어줘라.
점, 점 좀 쳐주세요, 점.
아니에요. 클랜 넣으면 안 되죠, 옴므님.
점쳐, 점쳐, 점쳐.
안 돼요, 안 돼요.
저거, 저거야, 저거.
옴므님 제대로 인식하려면 클랜에 넣어주면 안 돼요.
아, 맞네.
못 때리잖아요.
아. 아니, 그러면 강퇴시키면 돼.
<laughs> 아, 강퇴도 있어요?
말, 말 안 돼.
어, 근데 엄마 오빠 닮았다, 얼굴.
어, 어.
뭐가.
<laughs> 캐릭터야.
야, 한 발 쏴드려라.
아, 아, 아니, 아니, 아니.
야, 벽에 붙어봐, 벽에 붙어봐, 벽에 붙어봐.
미안해.
여기, 벽...
근데 약간 공감해서 쏘지를 못하겠어.
뭐라고?
<laughs> 죄송해요. 어, 뭐야. 한 방에, 한 방에 죽었어.
헤드샷.
나 랜덤 위치에 티피 되잖아.
머리가 정확히 뚫리셨네?
초대드렸어요?
초대, 야, 초대 받아.
어떻게 받음?
이렇게 하시,
그거 슬래시, 슬래시 치고,
응?
저 점 친 거 저거 빼고 하시면 돼요.
잠시만요.
저 보이지?
아, 오케이.
Clan join 오에스티.
어, 왔음.
그 다음에 아까 그 티피 나한테 다시 타.
이제 파밍하러 갑시다.
됐다.
이거 파밍하러 갈
아, 좀 파밍하러
어, 얘
때
나가야지.
편하구나.
상대가 총 쏘는 거 조심해요.
야, 그리고 얘, 서넹이, 야,
어, 총 쏜다, 총 쏜다, 총 쏜다.
예를 들면 이런 거.
도,
야, 서넹, 서넹이 곡괭이 줘야, 줘야 되는데?
맞아. 나 그리고 나 그 가리, 가리개 좀 줘봐.
제가, 제가, 곡괭이, 곡괭이 드릴 테니까 돌 한, 돌만 캐오시면 돼요.
가리개 없어. 우리 다 없어.
아니 지금 막내이신
돌만 캐, 돌만.
저희가 나,
분이 벌써부터 가리고 시작하려고요?
야, 우리는, 야, 우리, 우리 다섯 시간 만에 가렸다.
<laughs>
아, 진짜?
우리 시작한 지 다섯 시간 만에 가려봤다.
선생님 이거 받으세요. 저 마리카한테.
어디 있어요?
여기요. 이 마리카, 이 엠 에이, 아, 여기요, 여기.
여기, 여기, 마리카, 여기, 닉네임, 닉네임.
여기, 여기 앉아있네요, 앉아있네요.
아,
여기, 여기, 이거
마리카.
여기, 여기.
주우라고, 이거, 이거.
마리카 그거 읽으시면 되는.
왜 누가 먹었어? 홈무가 먹었어.
너가.
아니에요. 탭 눌러서 확인해보세요.
아, 그래요? 어, 맞네.
아,
아우!
<laughs> 아, 이제 못 때려.
이거 좀 심각하신데?
됐다.
갑시다.
무슨
어, 뭐 무너지는 소리.
이제 돌, 돌 어떻게 생긴지 알죠?
야, 이제 가자. 야, 캐러 가자.
네네, 그 검게 생긴 돌.
여기, 얘. 야, 그리고 여기 총 날라오니까 무빙 해야 된다. 야, 가자.
일로, 아, 일단, 일로, 일로 가면 안, 안 맞더라고요. 일로, 일로, 일로.
어디, 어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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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숯불
여기 옴므님이 대장 아닌가요?
따라와.
근데 왜 옴므님은 옷 안 입고 있고 다른 사람 입고 있죠?
맞아. 아, 나는 우리 팀을 위해서 희생하는 거. 야,
오, 총 쏜다, 총 쏜다!
오!
오, 총 피해.
누구야?
Moving, moving, moving.
아!
아, 서넹님 가시기 전에 여기다 세톰하고 가시죠.
어, 세톰 하면 돼요, 그냥?
네.
아니, 거기다 하면 안 돼.
어, 여기 선생님, 선생님 여기 돌 두 개 있는데 이거, 이거 목숨 걸고 계시면 될 것 같은데?
네, 안에, 안에, 집 안에.
어디, 어디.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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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선생아, 일로 와, 일로 와.
누가 누군지 몰라, 나 지금.
아, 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선생님.
아, 저 집 위에서 쏘네.
어디, 어디 있어? 선생님 어디 있어요?
아까 그 집이요.
쟤,
쟤네도 계속 쏘네, 저거.
일로 와, 달려.
저기 쏘는 거 높이가 너무 높아서,
어디?
어?
어이야.
야, 쟤네, 쟤네 정수리에다 쏜다니까, 우리 정수리에다.
여기가 저희 집 아닙니까?
아, 저희 집 앞으로 와보세요. 제가 데려.
여기 왔어요. 들어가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요. 아, 나 이거 비밀번호도 알려줘야 하는데.
아, 왠지 서넹님 바로 빌면 노출될 것 같은데.
야, 비밀번호 방송에 안 나가게 해라.
아, 그래, 알았어.
그러니까 왠지 노출될 것 같은데, 바로.
이거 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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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아, 화면 가려, 화면 가려.
선생님, 그, 그,
화면 가려요?
화면 가려.
스카이프, 스카이프 메시지 보세요.
아, 그니까 스카이프로 치면 괜찮아요.
예, 예, 여기, 여기, 여기.
그럼 제가 들어갈 때 화면 가리면 되잖아요.
일로 화면 가려.
어, 죄송해요.
아!
아, 죄송해요.
어어어어,
아니,
아, 나 총
어,
아,
맞았어. 빼려, 총알 빼줘.
왜, 왜, 왜?
아니, 아니야. 피 안, 아, 피 안 달아요. 피 안 달아요.
오십인데요?
클랜이라서. 네, 저거, 저, 네, 저거, 여기 비밀번호 치면 돼요.
아, 그래요? 그러면 저 화면 가릴게요.
방문 가려야 돼요. 네.
잠시만요.
화면 가리고 입력, 한 번 입력하면 계속 열려.
그래, 알았어. 기다려봐. 자, 화면. 뭐야, 누가 열었는데, 이미? 연다?
아니야.
그 번호, 번호를 여기 있잖아. 비밀번호 잠금 풀기.
아, 이걸로. 음, 음. 했어, 했어, 했어.
했어? 됐어, 열어, 이제. 됐어.
아, 이거 한 번 하면 되는구나.
어, 한 번 하면 계속 열려.
네, 이제, 선생님 이제 따라오세요.
아니, 곡, 얘 뭐 줘야 돼?
세톰 해야 되는데?
아, 아, 안에, 안에, 안에 들어가서 세톰하고.
세톰 해야 돼, 세톰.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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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자, 여기서. 세톰 어떻게 하죠?
그, 세톰하고 스페이스바 누르고 일이요.
슬래시, 슬래시 치고,
마크 하셨으니까 세톰 알죠?
네, 세톰하고 일이요?
네.
어, 스페이스바 누르고.
스페이스바하고 일.
영역이 구축할 수 없대. 당,
아, 맞다, 아, 맞다. 이거 건, 건설권한, 건설권한.
아,
건설거나 이거, 야, 누가 이렇게 쏘니?
뭔 소리야?
뒤에서 쏘는 것 같은데요?
미친놈이네, 아주.
이거 옷,
무서워서 못 다니겠어, 여기.
와.
선생님 이거 옷장 있죠, 옷장.
네.
옷장 한 번씩, 이, 이로 한 번씩 다 클릭하고 다니면서.
아, 그래요?
권한 부여를 받을 때까지.
권한 부여. 건설 차단 없어질 때까지 하시는.
그 왼쪽 하단에, 왼쪽 하단에 있잖아.
아.
권한,
이거, 이거, 이거 안 하셨는데, 이거, 이거. 뒤에, 뒤, 이거, 이거. 그다음 여기, 여기, 여기. 한 바퀴 쭉, 쭉 도시면 돼요.
아, 여기 했고. 아, 여기, 오, 와우.
자, 여기 하나 더, 여기 하나 더. 그다음 여기 일로, 일로, 일로. 이거 저 점프하는 거
근데
서넹님 무슨
따라오.
요거도 안 했어요.
튜토리얼 하는 기분이겠다.
여기, 여기, 여기.
<laughs> 튜토리얼.
여기, 여기, 여기. 여기까지.
어, 나 지금, 어, 지금.
그럼 초록색으로 됐니? 초록색으로?
아니요,
아니야, 이거 안 했어요.
아,
이거, 이거, 이거.
그러니까 마지막 거 남았어요, 마지막 거.
잠깐만요.
안에 있는 거.
했어요.
아, 뒤지게 쏘네, 진짜.
이제 초록색으로 바뀌었죠?
어, 뭐.
이제, 이제 여기
여기 세톰 하면 돼, 세톰.
어, 됐다. 건설 권한 됐다, 이제.
밖에 나와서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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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세톰해, 여기서.
세톰 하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어, 세톰.
어, set home one.
예.
예! 지정할 수 있대, 이제 홈위치를.
네.
됐어, 이제 나와. 이제 너 죽어도 여기서 이제 세톰 치면, 아니, 홈 치면 여기로 나오는 거야.
지,
마지막 사람 문 닫아요.
문 닫아야 돼.
난가?
이제
닫아뒀는데,
닫아, 이제.
선생님, 선생님, 이제 저 이거 도끼 든 사람 있죠, 이거.
자기 맘대로? 네.
저 따라오시면 돼요. 제가 목숨 걸고 돌 두 개 캐야 하는데 알려드릴게요. 잘 피해보세요.
여기 어떻게 해?
야, 총, 총.
나 오십밖에 없는데 붕대라도 줘!
아, 정말 피해보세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걱정 마세요.
야, 총.
걱정 마세요. 일단 달려오세요.
붕대라도 달라고요. 오십밖에
야,
아, 아니, 여기,
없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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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여기, 일로,
<laughs>
그냥 달려, 그냥 달려.
일로, 일로. 예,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이제 달려야 돼.
자, 이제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아!
우와!
와, 어.
완전 그냥?
무빙.
근데 왜 한, 한 대도 못 맞추냐, 저거?
그러니까 선생님 어디 있어요? 네, 네, 따라오세요.
여기요.
이제 저기 있는 돌 두 개 캐면 돼요.
목숨,
총알 피하면.
야, 저거 캐.
아, 목숨 걸고요?
<laughs> 총알 피하면서 이거 캐면 돼요.
캐고 와. 캐고 와.
무빙, 무빙.
야, 총알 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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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에 가렸어도 안 맞는다. 나무에 가렸다. 나무에 가렸다.
됐다. 야, 캐, 우리 캐, 우리 빨리 이거 순삭해.
아니요, 아니요.
<laughs>
순삭해.
옴므님, 옴므님.
왜?
나무 캐야죠.
나무를 왜 캐?
아, 나무 안 캐도 돼요?
목숨 거는 게임이구나, 이거.
이거 순삭, 순삭해, 순삭. 이거 순삭해. 빨리 순삭해.
여기 왜 이래 화목하지가 않아? 다른 사람들이랑?
뭐가 화목하지가 않아. 우리 화, 우린 화목해. 쟤네가 화, 안 화목하지.
<laughs> 쟤, 쟤네가, <laughs>
<laughs>
쟤네가 우리를 싫어해. 이웃이.
에, 쟤네가 좀 저거 높게 쌓은 것도 우리 때문에 쌓았어요.
됐다.
우리 쏘, 쏠라고.
가자, 가자, 가자.
돌 많이 캤어.
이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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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가자, 가자. 더 캐야 돼, 더 캐야 돼.
뭐 이거 누구야 이거?
뭐야?
뼈바지 이거 누구야?
나, 뼈바지?
아, 카토님이구나.
어.
이제 이제 다시 다시 원정 원정 원정. 총 피해야 돼요.
이제 떠나자.
이제 우리 지금 돌 캐러 다니는 거지.
아, 맞아요, 맞아요.
자원, 자원, 자원 캐야 돼.
아, 돌캐로 가는 거야?
살짝 쓰, 아, 살짝 스릴 있지만 그렇게 되는 거 맞아요.
오.
확실해요.
오, 나 잘 캐고 있어.
그거 안, 안 캐지는데 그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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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줍는 거구나.
뭘 캐는 거니, 너 지금?
<laughs> 땅에 있는 그거 캐
<laughs> 아니, 돌. 돌.
다 돌이라고 다 캐지지 않아?
죽는 아 이거
저기,
아, 줍는 건지 몰랐지.
이거 끼고 있던데요 이거?
여기 맞네, 여기. 오, 내 뒤에 그만 레이저!
오야, 야, 야, 달려, 달려.
<laughs> 내 뒤에 레이저.
야, 무빙해, 무빙.
아니, 저기 집에 누구 있어요? 집에 있는 사람?
오!
집에 누구,
집에 있는 사람.
오!
집에 아무도 없어?
집에 아무도 없는데?
내려왔다, 내려왔다, 얘네. 내려온 것 같은데.
집에 아무도 없어?
어, 싫다.
제가 집으로 갈게요.
네네.
아, 오케이.
얘들 내려왔거든요? 덮치죠?
네. 야, 우리 총이 없는데 뭘 덮쳐?
<laughs> 나 지금 도끼로?
활 있잖아요, 활.
우린 잃을 게
활로 돼?
아니 잃을 게 없어요.
없어요. 우린 잃을 게 없어.
아니, 잃을 거 있어. 방금 돌 두, 두 덩이 캤잖아.
아, 겨우 그거 가지고 참.
가지고.
야, 언덕으로 올라와, 그럼.
그러니까 언덕으로 올라가서 덮치죠? 얘 쫓아오려면 이제 일로 올 거예요.
저쪽으로 올라가야 되지?
올라와, 올라와. 야,
아.
저희 저희 좀 전략적이게 싸웁시다.
활 조심.
제가 네,
야, 최종, 최종 병기 활이다.
앞에 몇 명, 미끼 몇 명 냅두고
네 미끼.
야, 서넹이 미끼, 미끼, 미끼가.
뒤에서 쏘자.
뭐? 내가?
활, 활 없는 사람 미끼, 활 없는 사람 미끼.
나,
미끼가, 미끼. 쫓기는 척해, 쫓기는 척해.
나야? 나야?
일단 내려가서, 내려가서 설치시면 돼요.
어,
<laughs>
아, 저 밑에
쫓기.
설치시네.
저기 지- 집 있는 곳 저기서?
어, 저기, 저기.
알았어.
애들, 애들 좀 잘 보이는데 가갖고 막 돌아다녀.
유후!
꼬리 좀 흔들어, 꼬리 좀 흔들어.
야, 여기다, 여기다, 얘들아.
미인계, 미인계. 아, 미인계는 아닌가?
미친 것처럼. <laughs>
여기다!
어, 횃불 좋다. 횃불 좋다, 횃불.
어, 횃불.
와, 나 지금 위에서 지금 총알 몇 발을 본 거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다시 뒤로 빼세요, 뒤로 빼세요. 도망가는 척.
뒤로 빼, 뒤로 빼.
오.
도, 도망가는 척, 도망가는 척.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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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머.
도망가는, 도망가는 척.
<laughs>
쏙이네?
야, 애들 오고 있는 거 맞아?
어,
안 쫓아오나?
아운 것 같은데?
이쁜 사람 안 썼나봐.
안 쫓아오네? 갑시다, 다시.
너 왜 자꾸,
이쁜 사람 안 썼나 본데?
에이.
너 이 외모에 한껏 자신감이 붙었니?
당연하지, 쌍수를 했으니.
매력이, 매력이 없나 보네.
오.
가자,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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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야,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오, 오, 쏜다, 쏜다!
왔나보다, 왔나보다, 왔나보다.
왔다, 왔다.
아, 내려오니까 오냐.
나 설치게.
싸워, 싸워, 싸워.
나 설친다. 어, 저기 내려왔다.
야, 설쳐, 설쳐.
저기 언덕에 보인다, 사람들.
한 명, 한 명, 한 명인데? 한 명인데?
야, 한 명,
한 명인데?
한 명이면 이길만해.
한 명, 한 명.
우리 여섯 명이야.
저 한 명 내가, 내가, 내, 내가 말을 걸게.
아, 한꺼번에, 한꺼번에 가야 돼, 한꺼번에.
활 쏴, 활.
우리 여섯 명이야.
어때? 저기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말 걸면 안 돼요. 말 걸면 우리
아, 그래요? 아! <laughs> 나 죽었어! 살려줘! 살려줘! 나 죽어! 살려줘!
나 죽는다. 도움해줄 사람?
아, 씨, 출혈.
야, 쏴라, 쏴라!
나 도와줘, 제발.
어, 맞췄어.